영덕의 특산품인 복숭아가 본격 출하되면서 국도변 직거래 장터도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는 개화기의 저온 현상으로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조금 줄었지만 가격은 지난해와 비슷합니다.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른 주먹만한 탐스런 복숭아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조생종에 이어 중생종과 만생종 수확이 한창입니다. 밭에서 따온 복숭아를 상자째 전자식 식별기에 올려놓으면 한 개씩 꺼낼 때마다 무게에 따라 자동으로 등급이 가려집니다.
6단, 7단.
영덕은 일조량이 풍부해 다른 지역에 비해 복숭아 당도가 높지만 농가마다 품질을 높이기 위해 여간 신경을 쓰는 게 아닙니다.
일반 질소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우분을 사용하고 또 물빠짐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유공관을 묻었습니다. 고로 우천시에 비가 많이 와도 물빠짐이 좋아서 당도는 크게 안 떨어집니다.
올해는 3, 4월 개화기의 저온 현상과 6, 7월 성숙기의 잦은 비로 1년 전보다 생산량이 다소 줄었지만 평년작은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낙과가 조금 있습니다만은 8월 이후에 기상 조건이 좋아진다 그러면은 아마 평년작이 될 것이고, 그래도 작년보다는 한 6, 7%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가 본격 출하되면서 국도변에도 직거래 장터가 설치돼 관광객들이 직접 맛을 보고 사갈 수 있게 됐습니다.
맛있어요. 네. <laughs>
4.5kg 한 상자 가격은 평균 2만 원에서 2만 5천 원으로 지난해와 비슷해 직거래 특성상 농가와 소비자 모두 이익입니다. 영덕군은 다음 달 6일 복숭아 품평회에 이어 수도권 직판 행사도 열기로 하는 등 영덕 복숭아를 전국에 널리 알릴 계획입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